서전트가 이제 진짜 망했어요.
몇?
4, 3.
100. 아, 뒤에세요? 그럼 저희 잠깐 있어요. 아, 이제요? 뭐지? 더 잘 땡기겠지. 호자 이게 체육관이야?
응.
우와. 다시 갔다 와요.
어, 그러고 있어.
그치.
어차피 붙여줄게. 바람막이 주세요. 하민이야 잠깐 입고 있어 아직. 찍히고 있는 거야?
야스.
촬영 중인 거야?
야스.
오늘 잘 볼 수 있어요?
네?
잘 봐.
최선을 다해야죠.
오늘 컨디션은 어떠신가요? 상중하로 하면?
일단 중인 것 같아요.
중이야?
네.
오늘 잘 볼 수 있죠?
네. 잘할 수 있어요.
발목 상태는요?
발목적인 허리가 더 심각해요. 발목.
허리요? 허리 아직 많이 아프세요?
아프지만
의사 선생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디 아파도
파이팅! 일산맥스 파이팅!
여기 시작해서
혜연 씨 발목 많이 안 좋으세요? 발목 많이 안 좋으세요? 아까 문이 열려있는데 옆문을 열더라고요.
되는 게 없네요, 지금.
긴장 많이 하셨어요?
조금 했어요.
아, 조금 했어요? 오늘 잘 볼 수 있죠?
말이 없는데.
마지막 운동에 제가 알기로 150을 땡기셨다고.
159요.
159를 땡기셨다고.
아니, 90도 하라고.
저희 화가 많으신데. 네, 강사님?
아니, 아니요.
네, 오늘도 뽑아주실 건가요?
노력할 겁니다.
일산맥스 화이팅 해주세요.
일산맥스 화이팅!
오늘도 그녀는 고독을 즐긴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친구들.
실기 종목 하나 끝날 때마다 지금 이 상태까지 몸 만들어. 딱 너네 기록 잘 뽑을 수 있는 정도의 긴장.
하나, 둘, 셋, 화이팅!
말한 거 다 생각하고 기록 실기 하나하나 될 때마다 학원에서부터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 한번 머릿속에 되새기고 천천히 해. 급할 필요 없어. 끝나 연락하고 긴장하지 말고 말한 거 기억해. 서로 몸 계속 풀어주고.
떨어.
너 진짜 소정이 저렇게 걸어? <laughs>
말 잘 듣네.
진짜 저렇게.
경치 좋다. PC방으로 가는 길. 애들 입술시키고 9시 41분.
Give me that coffee. Yeah, coffee. Yeah, that's right.
No, my gosh. 여기 먹을 거 많네.
아, 앞쪽에 맞네. 의자 하나 더 끌고 오면 이즈리칼 하나
민폐잖아. 벌써 롤 들어갔다고? 나 뭐 좀 시키고.
빨리 오라고 했잖아. 아니, 게임 시작하고 시켜도 되잖아.
<laughs> 짜증. 못 찍을래?
내가 뭐 한다 했지 아까? 정글 뺏기면 못 뛰어가자. 정글 뺏기면 못 뛰어가자.
출발.
내려오지 막 내려오지. 빨리 와. 어떻게 했어? 타기 전에 얘기해. 빨리 얘기하라고. 어떻게 봤냐고.
뭘 얘기하죠, 선생님?
빨리 기록 얘기해봐.
문이 안 열려요.
근데 안 열었으니까 기록 얘기하라고.
서든트가 망했어요. 어떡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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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유연성 20. 서든트가 있어요. 몇? 대글력. 대글력 망했어요. 너 써도 괜찮아? 43? 그리고 대글력. 말을 하세요. 그리고 다 들어갔단 말이에요. 맨 처음에 맨 첫 번째 유연성. 8 그리고 뭐였지?
20미가?
아, 근데 저 애초에 상향이 너무.
가야, 야, 올려, 가자. 고생했어.
고생했어.
마라탕 청량감. 나 완전 완전 괜찮아.
택배가 도착할 것 아마도.
들킨 것 같아.
지나쳐 지나쳐. 생각나고 지나쳐.
들어가, 들어가.
기다려야 한대요.
응.
기다려야 된다고?
5분에서 10분.
아니 이거 어때?
아무거나 안 먹어.
아야, 오징어가 좋냐 차돌이 좋냐?
지금 몇 대 몇인데?
희정쌤 떡 얼만큼 잘라요?
맥스를 써줬으면 더 감동적이지 않았을까?
아까 충분히 맥스 화이팅 많이 했는데 또 여기서 여기까지 맥스를 하냐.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가자.